왜 나는 이렇게까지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며 살아야 할까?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남의 시선을 두려워하는 순간 당신의 행복은 그 사람의 손에 넘어간다. 이 말은 단순한 경고가 아닙니다. 우리가 매일 잃어버리고 있는 자유의 진짜 근원을 찌르는 통찰입니다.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주변의 인정과 기준 속에서 살아갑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저렇게 해야 맞다. 그러면 성공할 수 없다. 하지만 힐은 정반대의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당신의 삶은 타인의 의견이 아니라 당신이 품는 생각이 만든다. 당신의 현실을 만드는 건 외부의 시선이 아니라 당신의 내면에서 반복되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행복하지 않은 이유는 부족해서가 아니라 남에게 맞춘 삶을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타인의 기준이 나의 선택을 조종하고 타인의 말 한마디가 하루의 감정을 뒤흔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조심스럽고 불안하고 멈추게 됩니다. 힐은 이것을 정신적 속박이라 표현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사슬이 우리 마음에 감겨 있는 상태입니다. 진짜 자유는 돈을 많이 버는 데서 나오지 않습니다. 타인의 생각에서 벗어나는 순간에 시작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듣는 당신에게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당신의 인생은 평가받기 위해 존재하지 않습니다. 비교당하기 위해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누군가의 기준을 충족시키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 아닙니다. 힐은 말했습니다. 남의 평가가 당신의 가치를 결정하지 못한다. 당신의 가치가 당신의 미래를 결정한다. 인생의 방향을 바꾸는 첫 단계는 남의 시선에서 빠져나오는 것입니다. 나폴레온 힐은 남의 시선을 의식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생각보다 타인의 의견을 더 큰 진실로 믿는다. 이것은 우리 삶의 방향을 바꾸는 중요한 힌트입니다. 사람들은 내가 무엇을 잘못할까 걱정합니다. 누가 나를 어떻게 볼까 불안해합니다. 그러나 힐은 말했습니다. 당신을 걱정하는 만큼 사람들은 당신에게 관심이 없다. 우리가 상상하는 것만큼 세상은 우리를 주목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삶을 버티는 데만 급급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타인의 시선을 과장하며 스스로를 가두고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해오지 못했던 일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시작하고 싶었지만 미뤘던 도전들, 말하고 싶었지만 삼켰던 진심들, 가고 싶었지만 돌아섰던 길들. 그 모든 순간 뒤에는 남들이 뭐라고 할까라는 마음의 그림자가 자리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힐은 이를 두고 두려움은 현실이 아니라 상상 속에서 팽창한다고 했습니다. 행동하지 못하게 만드는 건 능력 부족이 아니라 판단받을지도 모른다는 불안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인생에서 가장 큰 전환점은 언제나 남의 시선을 끊어낸 순간 찾아옵니다. 힐이 성공한 사람들에게서 발견한 공통점도 단 하나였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길을 선택했고 그 선택에 책임을 졌다. 성공한 사람들은 남들이 뭐라 하든 그 말들이 자신의 방향을 흔들도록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실패하고 비웃음을 사더라도 끝까지 밀어붙였습니다. 왜냐하면 행복은 타인의 허락이 아니라 자기 결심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앞으로 나아가려면 지금 가장 먼저 끊어내야 할 것은 남의 말이 아니라 그 말에 스스로 묶어둔 내면의 사슬입니다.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당신이 두려워하는 시선은 실제가 아니라 당신 마음이 만든 환영이다. 이 말은 단순히 용기를 내라는 수준을 넘어 인간 마음의 작동 원리를 정확히 짚어냅니다. 우리는 보통 남들이 나를 보고 있다고 착각하지만 사실 그 시선은 외부가 아니라 내면에서 창조된 것입니다. 힐은 이를 내면의 렌즈라 설명했습니다. 그 렌즈가 왜곡돼 있으면 사람들의 말과 표정이 모두 나를 평가하고 비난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렌즈를 바로잡는 순간 세상은 더 이상 두려운 곳이 아니라 도전할 수 있는 공간으로 바뀝니다. 한 청년이 힐에게 이런 고민을 털어놓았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저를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너무 신경 쓰여 아무것도 시작할 수 없습니다. 힐은 조용히 웃으며 이렇게 답했습니다. 그들이 당신을 그렇게 깊이 생각하지 않는다. 이 말에 청년은 충격을 받았지만 시간이 흐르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사람들은 당신의 실수에 잠깐 웃을 수는 있지만 그들의 삶을 좌우할 만큼 당신에게 관심을 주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의 문제, 자신들의 목표, 자신들의 불안으로 이미 충분히 무겁습니다.
그럼에도 왜 우리는 남의 시선에 흔들리는가? 힐은 그 이유를 자기 이미지의 부족에서 찾았습니다. 스스로의 가치를 알고 있는 사람은 시선이 흔들 힘을 가질 수 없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무엇을 위해 사는지 확신하지 못하는 사람은 외부의 작은 말에도 무너지고 비난이 아닌 가능성을 향해 살지 못합니다. 그래서 힐은 강조했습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존중하는 만큼만 세상도 당신을 존중한다. 다른 사람의 목소리가 커지는 이유는 당신 마음의 목소리가 약해졌기 때문입니다. 지금 필요한 건 용기가 아니라 자기 내면을 향한 신뢰입니다. 나폴레온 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의 위대함은 남이 보는 방향이 아니라 스스로 정한 방향을 따를 때 드러난다. 이 말은 많은 사람들의 인생을 바꾼 문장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남들이 걷는 길이 안전해 보인다는 이유로 혹은 실패했을 때 비난받지 않기 위해 그 길을 따라갑니다. 그러나 힐은 성공한 사람들일수록 남들과 다른 길을 선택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들에게 공통적으로 존재한 것은 대담함이 아니라 자신에 대한 믿음이었습니다. 세상이 뭐라고 말하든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던 것이지요. 한 기업가가 힐에게 이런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처음 사업을 시작했을 때 주변 사람 모두가 저를 말렸습니다. 그래도 저는 제 안에서 울리는 목소리를 따랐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나니 그 목소리가 제 인생을 구했습니다. 힐은 이 이야기를 전하며 말했습니다. 남의 시선은 당신의 미래를 책임지지 않는다. 하지만 당신의 선택은 반드시 책임을 요구한다. 결국 책임을 지는 쪽은 타인이 아니라 당신 자신입니다. 그렇다면 왜 당신의 인생을 남의 감정과 생각에 맡기고 있는가? 이것이 힐이 던진 근본적인 질문입니다. 우리가 남의 시선을 의식하는 이유는 단순한 성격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승인 욕구라는 강력한 심리적 구조 때문입니다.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그 인정이 과도하게 커지면 우리는 방향을 잃습니다. 힐은 이를 자기 통제력을 잃는 순간이라 말했습니다. 남의 시선을 신경 쓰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자신의 삶을 운전하지 못하고 누군가가 기분대로 움직이는 배의 승객이 됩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시선의 굴레에서 벗어나는 데는 거대한 변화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지 하나의 질문을 바꾸면 됩니다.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에서 나는 나를 어떻게 보고 싶은가로. 이 질문이 바뀌는 순간 당신의 인생의 무게 중심이 바깥에서 안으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부터 행복은 다시 당신 손 안으로 돌아옵니다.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당신이 무엇을 느끼는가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당신이 선택하는 생각이 결정한다. 이 말은 우리가 남의 시선을 끊어내기 위해 어떤 내면적 훈련을 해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알려줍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불안한 이유를 외부에서 찾습니다. 누군가의 말투가 날카롭기 때문이라 생각하고 누군가의 표정이 냉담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힐은 원인을 정반대에서 찾았습니다. 사람의 반응은 문제의 원인이 아니라 당신 내면의 미완성된 확신이 드러나는 신호일 뿐이다. 즉, 남의 시선은 당신을 흔드는 힘을 가진 것이 아니라 당신 마음속의 약한 지점을 비추는 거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그 약한 지점을 단단히 할 수 있을까? 힐은 내면의 기준을 만드는 것에서 답을 찾았습니다. 남들이 당신을 어떻게 판단하는지는 통제할 수 없지만 당신이 어떤 기준으로 자신을 평가할지는 완전히 당신 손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내면의 기준이 분명해지면 타인의 말은 더 이상 상처가 아니라 정보가 됩니다. 누군가가 비난해도 흔들리지 않고 누군가가 칭찬해도 지나치게 의존하지 않게 됩니다. 그때부터 당신은 외부 반응의 노예가 아니라 스스로의 선장이 됩니다. 힐은 실천적 방법도 남겼습니다. 당신이 신경 쓰는 대상의 범위를 줄여라. 그러면 자유는 자연스럽게 커진다. 즉, 모든 사람에게 인정받으려는 마음을 내려놓고 단 몇 명 당신의 성장에 진심으로 힘을 주는 사람들만 남겨두라는 것입니다. 그 외의 사람들은 당신 인생의 책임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종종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 되려 합니다. 하지만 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 모두가 좋아하는 사람은 결국 자신을 잃은 사람이다. 진짜 중요한 건 좋은 사람이 아니라 진짜 자신으로 서 있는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의 시선을 신경 쓰는 순간 당신의 감정은 그들의 손에 넘어갑니다. 그러나 당신이 스스로의 기준을 세우는 순간 인생의 방향은 다시 당신에게 돌아옵니다.
행복은 그때 비로소 시작됩니다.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남의 시선은 현실이 아니라 당신이 허락할 때만 힘을 갖는다. 이 문장은 우리 삶에서 자유를 되찾는 핵심 열쇠입니다. 우리는 종종 타인의 의견이 너무 강력해 보인다고 말합니다. 누군가의 한마디가 하루의 기분을 망치고 어떤 표정 하나가 나를 위축시키며 SNS의 작은 반응 하나가 마음을 뒤흔듭니다. 그러나 힐은 이것을 인간이 가진 내면의 허가 시스템 탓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즉, 우리가 마음속으로 저 말이 나에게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승인하는 순간 시선은 힘을 얻게 됩니다. 반대로 그 허가를 취소하는 순간 시선은 단순한 소음으로 변합니다. 힐은 그 허가를 끊는 가장 강력한 방법으로 목표 중심 사고를 제시했습니다. 목표가 선명한 사람은 시선을 보지 않고 길만 본다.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든 내가 가고자 하는 목적지가 분명하면 주변의 잡음은 자연스럽게 희미해집니다. 우리가 시선에 흔들리는 이유는 목표가 약하기 때문입니다. 분명한 목표는 당신을 흔들리지 않는 중심으로 만들어줍니다. 실제로 힐이 인터뷰했던 많은 성공가들은 이러한 공통된 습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타인의 의견을 참고할 뿐 결정의 기준으로 삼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비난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스스로에게 매일 반복해 말했습니다. 내 인생의 책임자는 오직 나다. 이 반복이 쌓이자 남의 시선은 더 이상 그들을 억누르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 시선은 동기부여가 되었고 가능성을 넓혀주는 장치가 되었습니다. 힐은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당신이 자신을 믿는 순간 세상의 시선은 당신을 이길 수 없다. 이 말이 진실인 이유는 단순합니다. 스스로에 대한 믿음은 외부에서 채워 넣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부에서 생산되는 힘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의 말이 아무리 요란해도 당신 마음의 확신이 더 크면 그 말은 당신을 흔들 수 없습니다. 인생에서 궁극적으로 필요한 것은 안전한 시선이 아니라 강한 내면입니다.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남의 시선을 끊어낸 사람만이 진짜 자신의 삶을 시작할 수 있다. 이 문장은 우리의 인생을 다시 쓰는 출발선이 됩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남의 말에 흔들리고 남의 표정에 움츠러들고 남의 기준에 스스로를 맞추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순간이 우리에게 알려준 사실은 단 하나입니다.
타인의 시선을 만족시키는 삶은 결코 행복을 줄 수 없다는 것입니다. 힐은 이를 행복의 착취라고 표현했습니다. 다른 사람의 인정이 있어야 기쁘고 칭찬이 끊어지면 자신을 잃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진짜 행복은 외부에서 주어지는 선물이 아니라 내면에서 조용히 피어오르는 확신입니다. 힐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당신이 신경 써야 할 단 한 사람은 어제의 당신뿐이다. 남의 감정은 당신의 책임이 아닙니다. 남의 판단도 당신 몫이 아닙니다. 오직 당신의 성장, 당신의 선택, 당신의 기준만이 당신 삶의 품질을 결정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듣는 당신은 이미 중요한 첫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 남의 시선을 의식하는 삶에서 자신의 삶을 회복하는 길로 넘어오는 순간을 맞이한 것입니다. 이제 당신에게 필요한 건 아주 작은 용기입니다. 조금 덜 신경 쓰고 조금 더 나를 믿는 용기. 조금 덜 비교하고 조금 더 나의 길을 걷는 용기. 조금 덜 만족시키고 조금 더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 용기. 그 작은 용기가 모이면 인생은 어느 순간 완전히 달라집니다. 당신이 남의 기준을 벗어던진 그 순간 당신은 비로소 스스로의 주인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힐의 말을 다시 전합니다. 남이 나를 어떻게 보는가는 중요하지 않다. 내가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지가 모든 것을 결정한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의 인생 기준을 타인이 아닌 나로 두십시오. 행복은 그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이후의 인생은 더 자유롭고 더 단단하며 더 당신다운 길이 될 것입니다.